네, 이번에 소개해드릴 기타는 깁슨 레스폴 시그네처 mastodon 아, 빌 켈리허 시그네처 모델입니다. 아, 이 친구는 Golden Axe 아, 란 모델이고요. 레스폴 중에서 아, gold burst finish가 올라가 있는 그런 모델이죠. 헬시온 아, 평온한 예, 요런 아, 로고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, 이게 지금 아쉽게도 단종이 됐는데 이 빌 켈리허라고 아주 뭐 양키 밴드, 아주 thrash metal 아주 빡센 그런 음악을 하는, 유튜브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, 그런 밴드입니다. 아무튼 이 친구는 Golden Axe 예, gold finish burst, 예, 원래는 이게 레센스 픽업인데 예, 오십칠 예, 클래식 금장 아, 픽업으로 업그레이드가 된 상태죠. Single humbucker 톤까지 모두 뽀개지는 기타라 아주 빡센 드라이브 톤부터 clean까지 예, 모두 가능한 기타가 되겠습니다. 뒷면을 보시게 되면 dark back satin neck이 되어 있고요. 예, 금장 마찬가지로 head machine. 이 친구는 어, 뭐 이 뭐 쳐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운드 자체가 아주 굉장히 좀 무겁고 뭐 좀 레스폴 아, 컨셉은 standard인데 레스폴답게 아주 중저음대라든지 뭐 clean, 뭐 싱글 톤까지 뭐 더 이상의 레스폴 기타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mastodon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아, 추천해드릴 수 있는 그런 모델이 되겠네요. 헬시온 Golden Axe 빌 켈리허 시그니처 모델이었습니다.